아니 이거 목따기전이라니까? 아니 목따기전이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나 개 못한다고.
뭐?
개 못한다고.
그냥 해.
그러면은 일바로 가서 먼저 죽으세요.
<laughs> 야 잠깐만, 야 다솜이 일바로 보낼래? 야 우리 첫 번째 주자 다솜이 보내자 그러면은.
제가,
아, 내가 일바로 가면 바로 그냥 올킬 나가서 너네가 할 게 없거든.
아유 뭔 소리야.
<laughs>
너 일바로 가도 상관없어요.
야, 나 그때 세 시간 동안 진짜 한 번도 안 죽고 다 잡았거든, 애들?
그건 과장된 소리 아닙니까?
야, 못하기 전이야.
진짜, 어? 클래스 한번 보여줘야 되겠구만?
야, 못하기 전이냐고.
목따기전이라니까. 너 귀가 먹, 먹혔냐?
힘들까?
<laughs>
그러니까 수가 접다 오니까 허언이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어머,
음.
어머, 어머.
너 접다 온 동안 뭐 허기 같았냐 혹시?
아, 그럼 내가 먼저 가? 내 일바?
<laughs> 아.
내가 일바에서 다 따도 돼?
아! 와! 다솜이 인성!
와!
와!
아, 이 사람 멍청해서 그래요.
와, 미쳤다.
그래서 일 대일?
아야, 수호부터야, 수호부터 가라, 수호부터.
손을 어떡할래?
토너먼트, 토너먼트.
나 먼저? 야, 나 먼저 가면 끝장나지.
아, 참나.
들어오세요.
너 그만 죽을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사랑이 되고.
나부터고?
가.
아무나 오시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요, 저요, 저, 저, 점프하는 사람, 점프하는 사람.
이거 좀 돌려. 오케이. 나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시죠.
망, 망치지 말고.
망, 망치노.
오케이.
저, 지금 상대 닉네임 뭔데?
<clears throat> 안녕? 안녕. 아니, 좀 버리세요.
님들아, 저, 님들아, 저, 저, 저 사람 누구예요?
네? 저 사람 누구냐고요?
저, 저 사람, 제 닉네임 뭐야, 쟤?
오.
응? 제 닉네임 뭐냐고, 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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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스파이더 좋아함.
아, 이거 구경이나 해야지.
또 까에 여자 있다고 또, 아휴.
뭐?
이겨야지. 어?
아, 이거, 이거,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수야, 아유, 클래스가 안 나오는데, 이거. 오, 오, 뭐 하는 거야?
나이스.
뭐야, 다음 내가, 아, 누가 할래? 한 번만 너 할래? 아, 그래?
들어오세요.
레이디 퍼스트 해야지, 마. 레...
응? 아, 근데 너랑 나이 똑같은데?
니가 뭐, 나, 나랑 나이가 똑같아.
와!
아이고, 그 다음 내 차례다, 들어와! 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불금 좀.
아, 클라스 죽었구만.
됐어, 들어와! 난 조금 더, 나는 평범한 목따기가 아니지.
야하! 야호!
와우.
들어와, 엄마를 몸을 체키라우, 체키라우, 두루두루 체키라우, 체키라우, 흔들어 비벼. 잘 봐. 나 기투 하나 보여준다, 잘 봐라. 호! 아, 여쭈. 그럼 이렇게 가서, 어, 야!
아, 카이 여자라고 일부러 져주네.
뭔 개소리세요! 아, 맞아.
아, 이 새끼 또, 어?
젖은 거 맞죠, 또. 아, 제가 또, 매너가 또, 음. 아이. <laughs>
아이고.
아니, 뭐 하세요?
지금 마스터가 이렇게 쉽게 죽어요.
아, 카이가 또 똥 쌌네.
이건 마스터 똥이야, 마스터 똥. 나 다소마 또, 또, 아까처럼 그런 행동할 거 아, 아니지?
음.
뭐?
저 아까처럼 또 막 통수 때리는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든
<laughs>
아니, 너가 말을 안 해줬잖아.
한번 웃겨보겠다고 또, 응?
너 말을 안 해줬,
예? 아니, 어떻게든 한번, 어? 웃겨보겠다고 목을 딸 수 있는데, 아, 참.
야, 잠깐만, 우리 팀 저거 캐릭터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캐피?
언제 저걸로 바뀌었냐?
아유. 야, 챙녀야, 그렇게 하면 등 면적이 넓어가지고 그냥 목 따일 텐데.
야, 기다려, 같이 가. 님들 올라가면 바로 시작이야?
아. 아니, 스타트 하면 시작하자.
아, 어, 카운터 세고? 오케이, 오케이.
음.
어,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아, 이렇게 우리 팀이랑 목소리가 헷갈리냐, 저, 저쪽, 분, 저쪽, 저쪽이랑. 자꾸 누가 뭐, 누가 누구 목소리인지 헷갈린다.
내려와. 다 왔어? 우리 팀 네 명 다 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라스트
하나, 둘, 셋, 네 명.
우리 팀 하면 느리냐, 이렇게!
우리 팀 한 명.
다소마!
왜?
왜 이렇게 느려?
아, 빨리 갈게.
아, 정말, 아. 기분이 안 돼 있어요. 빨리 오세요. 아, 느리시네요. 그러니까 살이 찌지. 자, 오세요. 어, 오케이, 맨 끝에서. 야, 카, 야, 카운터 누구 사냐?
왔다, 왔다, 왔다.
귀여워.
왔잖아, 왔잖아.
아이, 오케이.
저로 가, 저로 가자, 저로.
너 거기 있냐?
자, 가자, 가자.
야, 너, 야, 너 저쪽 편이지?
단체전.
너는 왜 옷이 저기랑 똑같냐, 근데?
쏘용 노노.
오케이, 오케이. 숨어, 숨어, 숨어.
오케이, 오케이. 야, 캐피 뒤로 다 숨자.
오케이, 오케이.
아무도 안, 이제 안 보이지?
예.
<laughs> 오케이, 고! 출발, 출발. 출발.
오케이, 출발! 기, 자, 기차 출발!
한, 한 발짝. <laughs> 가자,
기차 출발! 여기 덤벼!
가자, 가자.
팀플레이가 필요해, 팀플레이!
아, 망치 아파.
좋았어.
노노, 실수, 실수, 실수.
야, 이거 일단은, 야, 잘, 잘 들어봐. 우리가 목을 따면은 그 다음 대기를 탄단 말이야, 또.
아니, 님 왜 자꾸 뒤치기 와요?
아, 저기 벽에 붙어 있을 거예요.
뒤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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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돈다.
<laughs>
어, 야, 뒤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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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돈다. 아! 믿는다.
아, 이거를 죽어버리네. 아. 야, 자리가 안 좋아. 하필이면 저도. 아, 위험하다, 얘 조금. 야, 캐피카 나왔다.
아니, 나이스.
이거 보여줘야 된다. 이 대 이거.
아.
오, 오, 아, 다구리?
대기탕, 아유.
실패, 신재수 생소리.
정말. 이게, 이기지를 못하네요.
아,
개웃기네.
우리가 이기지.
아유.
<laughs> 친구 전무인데.
아, 생존 모드 펌이 너무 많이 죽었구만.